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주님 성탄 대축일 전야미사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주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모래내 성당 주위에는 개신교 교회가 동서남북으로 스무 개나 있습니다. 골목골목 사이사이 교회가 자리 잡고 있어서 주일이면 교회를 가기 위한 차들이 이중주차가 되어 있어 나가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가끔 미사를 마치고 식사를 위해 이동하다 보면 집으로 가는 개신교 신자들을 볼 때가 있는데 다들 가슴속에 보물처럼 안고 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입니다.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설교를 따라가기 위해 성경을 찾아서 바로 읽고 전후 맥락을 파악하는 겁니다. 하지만 가톨릭 신자들은 무겁다는 이유로 성경보다는 무엇을 선호할까요? 예, 매일 미사를 선호합니다. 삼십 년 전부터 나왔던 매일 미사는 어느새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서 육적인 편안함은 주었지만 그곳에 길들여져 말씀을 깊이 바라보는데 어느새 장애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자세히 바라보면 하나의 문장이 눈에 들어옵니다. 족보라면 남자들 중심의 전유물과 같아서 모든 남성이 남성에게서 나오는데 딱 한 문장만 아닌 곳이 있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요셉에게서 그리스도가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가 태어났습니다. 즉 동정의 몸으로 하느님을 잉태하신 마리아의 모습이 기존의 질서를 넘어 하느님께서 만드신 새로운 질서로 들어가는 그 시작을 복음을 통해서 알려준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르코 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의 과정이 쭉 이어지지만 매일 미사로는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한 번에 볼 수가 없습니다. 즉 능동적인 신앙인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인 신앙인으로 만드는 거죠. 매일 미사는 성경이 아닙니다. 말씀 모음집일 따름입니다. 올 성탄 예수님의 탄생을 깊이 느끼고 싶다면 집에 있는 성경을 펼쳐서 각 복음의 각 부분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태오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이십삼 절까지, 루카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오십이 절까지 그 매일 미사를 읽되 그 전후에 나온 말씀을 성경으로 확인하고 주님의 탄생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